이거? 빵댕이 뭐야 이거? 취향.
우와.
아니 취향이 왜 이래?
<laughs> 왜?
왜 이딴 식으로 생겼어?
어때서?
아 이게 뭐야!
왜?
아 야잖아 너무!
뭐래, 내 바지 입은 건데?
위에가 야잖아! 무슨 여친 룩이야, 클럽 룩이구만.
뭐래, 뭐래.
뭘 뭐래야.
이게 왜 야해?
그 야지 개야하구만. 다 벗겨놨구만 애를. 추워 죽겠구만. 겨울인데 한겨울에 미쳤어요 지금?
아니야?
개쩐다 진짜. <laughs> 미쳤다 진짜. 와 옷 뭐냐 이거 뭐 이따구로 생겼냐 진짜.
뭐하냐?
아니 개거지 같은 천조가리 좀 바꿔요 빨리.
<laughs> 뭐라고?
에?
뭐라고?
개거지 같은 <laughs> 천조가리 바꾸라고. 어 뭐야 저게. 어! 어 미쳤나봐!
입었어. <laughs> 야, 왜 돈 주고 산 거야?
나한테 왜 그래? 나한테 왜 그래? 아니 돈 주고 왜 그딴 걸 사?
야, 왜 너, 야, 엄청, 엄청
아니 건전한 걸 떠나서 왜 잠옷을 샀냐고.
건전해 보이지 않냐? 아, 잠옷이 왜?
아니 왜 지금, 아니 지금 미션 하러 가야 되는데 왜 잠옷을 샀냐니까.
편의점에서 산 건데.
돈 벌러 갈 거라니까? 아니 그리고 왜 엉덩이를 먹었어 팬티가.
알았어요.
엉덩이가 팬티를 먹었잖아.
<laughs> 뭐래?
아니 똥꼬!
뭐래? 안 그랬어.
아니 똥꼬 꼈잖아.
야, 이 자물쇠 달린 건 어떻게 사요?
아니 똥꼬 왜 꼈냐고!